guldan! 그 상대는 렉사르!
아, TC 쓰기엔 조금 빡센 것 같은데. TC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사냥을 시작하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근데 잠깐만, 아까 그 사람인가? 아, 리매치네? 아, 갖고 가자. 아이, 너무 똥대기라니. 지금 승리했는데. 처음부터 등지는 것보다는 일단은 생존을 좀 하고 드로우를 하고 등지는 게 좋아요. 아이, 무슨 승리를 등지다니. 보여드립니다, 제가. 그 다음에 이제 3코만 내고. <laughs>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뭐야, 아니 저격인가? 저격 생각하면 이게 맞는데 킁킁이 생각하면은 이게 맞거든요. 아, 이거 낼게요.
그분의 말씀이 틀리나?
어쩔 수 없어. 아쉽네. 킁킁이를 생각하면 얘를 아껴야 돼요. 가즈릴라 원턴킬 덱은 <laughs> 여러분 재밌으라고 하는 덱이죠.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여기서 한 두 번만 더 드로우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어둠을 등집시다. 그럼 될 것 같네요.
크툰, 크툰, 크툰.
폭사각 내줬습니다, 일부러. 폭사 쓰라고. 폭사 쓰면 캐름만 내고 그 다음 바로 등지자. 오케이,
아니, 암호하라던데.
됐습니다. 됐어. 이 다음에 등지입니다. 생전 등지다. Go. Let's go. 아, 사기치네 또. 아, 또 빙덧일 것 같은데. 네, 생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흡수하고 내고 바꿉시다.
묵게 그대가 주인이다.
내가 바꿉시다.
마법사! 오! 자, 일단 안 때려. 빙 어디. 불작? 너 뒤졌다. 창조술사로 부작 한더 뽑자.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잠깐만. 아, 설마 이거 정리하나? 아, 이런 빙덧이라서 이거 정리 못할 수 있는데. 화염구 뽑자. 화염구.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아, 뭐야. 아, 이게 이렇게 나오네? 아, 그러네. 에테리얼 창조술사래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laughs> 아, 나 이건 또 처음이네. <laughs> 자, 이거는 그냥 아르고스만 쓰고 넘기겠습니다. 아이고, 야, 이거 무슨 뭐지? 슈퍼 하이브리드네요. 야, 기가 막히네. 자, 야부. 오. 야벤저스. 아, 진짜 이거 빈더 못 빼게 하려고. 아. 어? 그러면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다.
운파!
후회하게 될.
아! 아, 후회하게 될 거야. 아, 이거 올립시다, 이거. 이거 빙덧을 올려야겠다. <laughs> 경노수호병. 야, 이거, 요그사로데 부장 맞으면 10댐 날라오는 거 아니야. 강사. 예. 아, 데미지. 아, 씨. 아, 뭐야, 검투의 장군 또 뭐야. 큰일 났네, 이거, 게임.
신께서 우리를 굽어보시네.
이걸로 때리면 6댐 맞네. 나이스. 이거, 뭐지? 왜 이렇게 교환해줬지? Thank you한테. 좋아요.
이젠 난 외롭지 않네.
영웅은 둘이지만 승자는 한 명뿐.
오. 영웅은 둘이지만 승자는 한 명뿐.
이 차례도 될까?
아, 킁킁이만 안 나오면 되는데. 명치만 보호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 명치 안 때리면 돼. 그러면 저는 개이득이에요. 명치만 때리지 마. 그냥 필드 정리. 아!
경기 시작합니다.
얘를 죽여야 느조스를 할 때 가져올 수 있거든요. 얘를 죽입시다. 뭐야, 빙덧이 아니네? 아, 괜히 섀도우 복싱 했네.
이봐, 그건 내 거라고.
곰이었네?
놀라.
어이가 없네. 빙덧 코스프레. 갓갓갓갓갓. 좋아.
크투님께 내 피를.
아, 아니 근데 너무 빙덧같이 걸어서 빙덧인 줄 알았지. 오케이, 개꿀. 아, 갓갓갓갓갓. 아, 내 마음이 아프다 진짜. 갓갓갓갓갓이 진짜 마음이 아프다. 아. 제가 볼 땐 요그사론 있는 것 같거든요. 이건 진짜 빙덧이다. 이거 괜찮은데?
나의 고통을 느껴라.
빙덧이면은
크투님께 내 피를.
야, 굴단 갑옷! 갑옷 굴단. 이야, 기가 막혀요. <laughs> 굴단이 갑옷을 입었네. 아야야야야야야. 어?
죽음의
미쳤네. 야, 너 뭐하냐?
꿇어라.
강사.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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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평등. 아, 뭐야. 야징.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아, 여기 들어갔네. 고통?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곰탱이한테 안불? 어! 아, 뭐 물기야 또. 아, 잠깐만요. 암살? 아!
나는 기다리지 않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둠을 등졌어. 암광, 사술, 사술. 야, 일단 얘 딜 없어요. 얘 딜 없어, 딜 없어, 딜 없어. 렉사로 지금 공격 못해. 딜만 안 나오면 돼. 오케이, 좋아, 좋아. 그래, 방어나 올려, 너. 어? 방어나 올리고 있어, 친구야. 어. 아, 좋아요. 크트, 크트, 오케이. 간다. 크트! 잠깐만요. 일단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크트! 크트! 들어가면서!
너의 악몽이 시작된다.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사냥 시작. 아, 안돼, 안돼. 딜카드 나오면 안돼. 딜카드 333. 오케이, 오케이. 더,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오케이. 아, 없어, 없어. 오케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오! 아, 잠깐만. 오케이. 아. 띵. 아, 흑덧. 아이구야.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불작이네. 빵야. 아이, 기가 막혔죠. 이것이 바로 삼환신 흑마다. 아이, 기가 막히네.